안녕하세요. 알꿀리뷰입니다. 오늘은 아이폰 16 프로와 프로 맥스에 딱 맞는 케이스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. 특히 맥세이프 기능이 있는 케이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구매 결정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장단점도 함께 설명해드릴게요. 특히 맥세이프 기능의 장점과 함께 추천할 만한 케이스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맥세이프 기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? 맥세이프는 애플이 개발한 자석 기반의 기술로 여러가지 액세서리를 쉽게 부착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이 기능은 아이폰 사용자에게 많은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맥세이프 충전기를 사용하면 케이스를 벗기지 않고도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자석이 강력하게 붙어 있어 충전 중에도 안정적입니다. 이로 인해 충전할 때마다 케이스를 벗길 필요가 없어 매우 편리해요. 또한 카드 지갑, 차량용 거치대 등 다양한 액세서리와 호환됩니다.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활용할 수 있어 일상에서 더욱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케이스는 디자인이 다양해 개인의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기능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아이폰을 더욱 멋지게 꾸며줄 수 있습니다. 이제 맥세이프 기능이 있는 케이스 3가지 정도 추천해드릴게요. 먼저 슈피겐 맥세이프 케이스를 소개할게요. 이 케이스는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만들어져서 일상적인 충격으로부터 아이폰을 잘 보호해줍니다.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에도 편리하고 아이폰의 멋진 디자인을 해치지 않아요. 맥세이프 충전기와의 호환성도 좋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스크래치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. 다음은 투명 맥세이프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는 아이폰의 원래 색상과 디자인을 그대로 보여주기 때문에 아이폰의 매력을 강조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합해요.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적고 맥세이프 기능도 잘 지원합니다. 하지만 스크래치가 잘 생기고 시간이 지나면서 변색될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할 부분이에요. 마지막으로 Apple 정품 실리콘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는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 그립감이 좋고 아이폰 16에 딱 맞습니다. 맥세이프 기능을 지원해 무선 충전이 편리하고 다양한 색상으로 스타일을 살릴 수 있으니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는 색상을 선택해보세요. 다만 가격이 조금 비쌀 수 있고 관리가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. 전반적으로 아이폰을 잘 보호해주는 제품이에요. 결론적으로 Apple 정품 실리콘 케이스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으로 아이폰 16을 잘 보호해줍니다. 이렇게 각 케이스의 특징을 살펴보았는데요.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에 맞는 케이스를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아이폰을 더욱 멋지게 꾸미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맥세이프 케이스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각자의 취향에 맞게 고려하여 둘러보며 선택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